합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가라지를 뽑지 말라는 제목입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가라지를 뽑지 말라.
가라지를 뽑지 말라.
네. 우리는 내가 해야 할 일이 있고 상대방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할 일은 내가 하고 상대방이 할 일은 상대방이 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상대방의 일까지 다 할 수는 없는 거예요. 또 내 일을 상대방에게 다 맡길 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할 일이 있고 장관이 할 일이 있어요. 그런데 장관이 대통령 일을 하고 대통령이 장관의 일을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거는 월권이고 오지랖이라는 것이죠. 각자에게 맡겨준 그 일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사명이라고도 말하죠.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이제 자동차에 많은 혜택을 받고 살잖아요. 자동차는 늘 우측 도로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규정을 어기고 중앙선을 넘어간다면은 상대방에게도 위해가 되며 사고가 났을 때 나에게도 피해가 오는 것이죠. 자동차는 정해진 그 도로를 달려야 하는데 요즘 이제 어린이 보호구역에 30km, 또 일반 도로는 50km, 때로는 너무 답답할 정도로 느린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에서 방침을 정하였기 때문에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넓은 바다를 항해하는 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자신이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항로를 따라서 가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녹색 불이 등이 켜 있고 왼쪽에는 홍색 등이 켜져 있어요. 멀리서 오는 배도 서로 충돌하지 않도록 자기 노선을 가도록 국제적으로 규정하고 있죠.
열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차는 레일을 달려야지, 레일을 벗어나면은 다른 사람은 물론이거니와 많은 사상자를 내면서 어려움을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운동선수에도 마찬가지예요. 수영을 하면은 부표가 떠 있잖아요. 자기 그 라인으로 달려가야 한다는 거예요. 역영을 해서 또 반환점을 돌아와서 빠른 속도로 터치를 해서 이제 순위가 결정되는 것이죠. 근데 아무리 빨리 와도 부표를 넘어서 다른 사람의 구역을 침범하게 되면 실격이죠. 실격. 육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마라톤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이게 트랙을 돌게 돼 있잖아요. 내가 조금 더 빨리 가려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실격 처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신이 가야 하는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행기도 마찬가지예요. 비행기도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게 아니라 정확한 그 항적을 따라서 운행하게 되죠. 제가 이제 군대의 낙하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낙하산을 타는 훈련을, 낙하산을 타고 내려오는 훈련은 참으로 고되게 합니다. 엄청난 지상 훈련에 혹독한 훈련을 통해서 이제 공중에 비행기를 타고 올라가서 강하를 하기 시작하는데, 그 강하에 사용되는 비행기가 요즘 우리가 알고 있는 헬리콥터라고 하는 것도 있죠. 프로펠러 하나가 돌아가는 헬리콥터도 UH-1H라고 해서 그것을 사용하기도 하고, 또 치누크라고 하는 CH-47 프로펠러가 앞뒤로 두 개가 있는 그런 비행기도 있어요. 그리고 대형 수송기죠. C-123라고 하는, 그것은 좀 구형이 됐고 C-13라고 C-130은 이제 새로운 큰 대형 이제 수송기로서 공수 강하에 이제 사용되기도 하죠. 오늘은 여러분에게 그 강하에 사용된 그 비행기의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왜 이것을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은 이 훈련의 과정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인가를 이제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비행기는 보면은 그 비행기 중앙에 견고한 와이어가 두 개 양쪽에 있어요. 그리고 양쪽으로 2열로 이제 군인들이, 강하를 준비하는 군인들이 이제 앉아 있게 되죠. 그러면은 비행기가 소음이 많고 바람 소리 때문에 잘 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다 수화로죠. 일어서서. 그리고 그 와이어에 이제 생명줄을 걸게 되죠. 여러분 보이는 것이 이것이 이제 생명줄인데, 비행기에 걸고 이렇게 뛰어내리는 거예요. 이게 지금 시누크라고 하는 비행기죠. 시누크. 프로펠러가 두 개 달린 그런 비행기. 다른 데로 가버렸네요.
혹독한 훈련을 통해서 이제 비행기는 정상적인 고도와 방향을 이제 잡아서 운행을 하게 되죠. 그러면은 거기에는 이제 이 강하를 준비하는 마스터라고 있어요. 마스터. 이분이 이제 마스터 역할을 하는데 어느 지점에서 낙하를 해야 할 것인가를 정확히 계산해서 미리 훈련된 그곳에서 낙하를 시작합니다. 여기서 머뭇거리게 되면은 뒤에 사람이 delay 돼서 늦게 뛴 사람은 산을 하나둘씩 넘어가는 거예요. 적진에 가서 침투해서 빨리 모여서 활동을 해야 하는데 잘못 내리면은 산을 하나둘 넘으려면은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어요. 다른 대원들에게도 아픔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정확한 시간에 이제 뛰어내리도록 하는데 여기 보면은 바람처럼 날아가잖아요. 이 생명줄, 여기다 생명줄을 걸고 뛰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생명의 애착이 얼마나 강한지 이 고리를 걸고 가면은 거의 풀어지지 않는데 혹이라도 그런 예가 있대요. 그래서 거기다 안전핀을 꽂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안전핀의 철사를 그냥 꼽아만 놓으면 되는데 손으로 비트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먼저 뛰어내리고 나면 이 낙하산 카나피를 회수하고 다른 사람들이 뛰도록 해야 하는데 이 안전고리를 풀려면 다른 사람은 벤치로 풀어야 합니다. 사람이 초인적인 능력이 나온다고 그래요. 자신의 목숨, 만약에 이것이 풀어지면 자신은 죽는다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낙하산을 펴는데 그렇게 봐요. 지금 이 사람이 마스터고 여기 뛰어내리는 거예요. 뛰어내리면 이렇게 공중에 한 점처럼 이렇게 나가는. 이 비행기는 이제 CH-47이라고 해서 뒤에서 걸어가면서 떨어지는 이런 형식이고, 다른 비행기는 옆으로 뛰어나가면 바람에 날려서 이렇게 낙하산이 가는 방향으로 해서 펴지게 되는 것이죠. 뛰어내리는 이런 모습. 재밌을까 생각도 해보죠. <laughs> 이런 비행기는, 이런 낙하산은 거의 움직이는 이게 그 기공이 있어서 그렇게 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제 클라우드라고 하는 이 고공 낙하는 자유 낙하이기 때문에 아주 정확한 지점까지 고도의 훈련을 통해서 보죠? 정확한 착지 지점이 지상의 지점까지 내려오는 그런 고난도의 훈련을 통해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저도 이런 여러 가지 과정을 이제 거쳤었는데 낙하산을 타고 이런 과정을 거치는 것. 왜 지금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순간에 뛰고 내려야 할 때, 그때 내리지 못하면 상대방에게 피해를 준다는 것이죠.
오늘 설교의 내용과 무슨 관계가 있는가? 우리 신앙생활에도 하나님의 명령하심 앞에 규례와 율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지 않으면은 본인은 물론 공동체에도 어려움을 가져다 준다는 것이죠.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호하신 범주 안에 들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옳고 바른 길을 택하여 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이제 성령 강림절이라고 해요. 성령 강림절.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50일째 되는 첫째 그 주일을 이제 성령 강림절로 보내는데, 맥추절이라고도 하고 오순절, 칠칠절, 초실절, 성령 강림절, 이렇게 단어는 다르지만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이 사도행전 1장 8절에 말씀하죠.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거룩한 도성이죠. 온 유대와 택한 백성들이 사는 곳, 사마리아 이방인들이 사는 곳, 아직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보내신 그것을 기다리라, 성령을 기다리라 라고 사도행전 1장 4절에 말씀하죠. 그래서 마가다락방에 제자들을 포함 120명 문도가 기다리다가 성령이 임하여서 방언과 또 이적 이런 나타내는 역사를 통해서 복음이 세계에 증거되는 기독교 성립일로 또한 일컬어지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면 나에게 성령이 있는가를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성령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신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우리 이해를 돕기 위해서 큰 솥에 이제 불을 피워서 물을 끓이게 되면은 조그만 불씨가 있어도 계속 끓죠. 꺼지면은 끓지 않아요. 조금만 불씨만 있어도 계속 물이 끓는 것처럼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님이 내주하시면은 전도의 능력, 전도의 열정이 살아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마음 가운데 전도의 열정이 식지 않고 그 사랑 증거하는 증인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천국을 비유로 말씀하죠. 천국은 자기 밭에 좋은 씨를 뿌리는 사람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좋은 씨앗을 뿌려서 많은 열매를 맺기를 원하죠. 그런데 농사를 조금이라도 지어본 사람은 알듯이 뿌리지 않는 곡식, 잡초, 또 풀들이 나서 그것을 제거하느라고 많이 수고하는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되죠. 분명히 곡식만 자랄 줄 알았는데 가라지가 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에게 말합니다. 씨앗을 뿌릴 때 좋은 씨를 뿌렸는데 왜 가라지가 났느냐라고 이야기할 때 오늘 본문 25절에서 예수님은 잘 때에 원수가 그렇게 하였다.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잘 때. 그러니까 늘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방어적인 세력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가? 마가복음 13장 33절에 뭐라고 말하는가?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도둑이 언제 들어올 줄을 안다면 늘 깨어 있겠지만은 그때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늘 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상태를 해이해지도록 놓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 5절에서 6절은 너희는 빛의 아들이라, 낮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밤에와 같이 어둠에 속하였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너희가 다른 사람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서 정신을 차리라는 것입니다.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은 요즘 말로는 훅 들어온다고 그러죠. 훅. 갑자기 <laughs> 들어오면은 방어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미혹이라고 하는 세력은 늘 호시탐탐 우리를 넘어지게 하려고 우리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준비하지 않으면, 방어하지 않으면 넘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덧뿌려진 가라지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가라지 뽑지 말라고 했어요. 뽑다가 곡식까지 뽑힐까 염려된다는 것이죠. 그 가라지 뽑다가. 그러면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사실이세요. 가라지와 같이 자라야 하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를 미혹하며 괴롭히는 세력과 같이 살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전사로서 단단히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가라지에게 먹혀버리는 것이에요. 무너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추수 때에는 추수하는 일꾼들에게, 천사들에게 먼저 가라지를 거두어서 불사르도록 단으로 묶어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갖은 어려움과 시련을 이겨내고 풍성한 결실을 얻은 곡식은 물론 모아서 주님의 곳간에 넣어두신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결실하는 좋은 씨앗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는 우리의 영역과 역할에 충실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실 일은 예수님이 하시도록 하시고 우리가 할 일은 우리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잠언서 28장 10절에 성실한 자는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원수들이 갖가지 방법으로 믿는 자들을 미혹하며 유혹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주님의 선한 뜻을 쫓아 나아가게 될 때 마지막 추수 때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로 세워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씨를 뿌리는 자는 누군가? 인자이신 우리 예수님을 씨 뿌린 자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밭은 세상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사는 세상인 것이죠. 그러면 가라지는 누가 뿌리는가? 원수인 마귀가 뿌린다. 씨앗을 마귀가 뿌린다는 것이죠. 세상 끝은 추수 때라는 거예요. 그 추수하는 천사. 그래서 불의를 행하는 자들은 반드시 풀무불에 던져져서 이를 갈게 된다는 거예요. 그때는 후회해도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아버지 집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천국에 갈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인가? 회개하는 것이죠. 돌이켜 돌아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선한 뜻을 쫓아서 말씀에 의지하여서 회개하는 것. 그러면 언제까지 어느 정도까지 용서해 주는가? 하루에 7번이라도 회개하면 형제들에게 용서해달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베드로에게 말하잖아요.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달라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아온다면 전에 성도들은 많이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찬양을 많이 오늘도 우리 불렀는데 요즘은 회개도 잘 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늘 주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회개해야 한다는 것이죠.
아멘.
어떤 사람이요, 두 아들이 있어요. 두 아들. 아들 둘이 있는데 포도원에 가서 일을 좀 하라고 그랬어요. 큰아들한테, 아들아, 오늘 가서 포도원에 가서 거름도 주고 가지도 치고 해서 풍성한 가을에 열매를 맺도록 일을 해라. 그러니까 예, 가겠습니다. 큰아들은 가지도 안 했어요. 대답만. 둘째 아들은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하라니까 아니요, 안 가겠어요. 그리고 뉘우치고 가서 포도원에 가서 일을 했다는 거예요. 누가 아버지의 뜻에 맞는 아들일까요? 둘째 아들이에요. 둘째 아들. 예하고 안 간 아들은 만약에 자기가 안 가려면 다른 사람이라도 보내야 맞는 거거든요. 근데 예, 아버지 가겠습니다 해놓고 안 갔어요. 둘째 아들은 안 가요. 나 다른 일이 있어서 못 가요. 그래놓고도 뉘우치고 아버지의 말씀이기 때문에 가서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예하고 가서 일을 하면은 참 좋은 아들인데 이 세상에서는 완전한 사람은 없어요. 다 허물이 있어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뉘우치고 갔다는 것입니다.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는 이런 자가 하나님 뜻에 합한 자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회개하고 뉘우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상에 되어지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면 돼요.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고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행한 대로 심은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구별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성령 강림주일에 제가 가라지를 뽑지 말라고, 그들도 돌아오도록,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우리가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보이게 될 때, 우리 같으면 금방 뽑아서 없애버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풀을 많이 뽑아요. 저도 이제 화분에 같은 풀 나는 것을 뽑으면 그것은 괴롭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가라지라고 하는 의미에 대해서는 우리는 이제 영적 전쟁의 전사들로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늘 주님 앞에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별된 자로 살아가도록 마지막 추수 때까지 예수님이 그냥 두라고 하셨어요. 다른 사람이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냥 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영적의 깊은 의미를 알고 나에게 주어진 역할을 잘 감당해서 후회 없는 복된 삶, 천국 백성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고마우신 하나님, 하나님의 깊은 의미와 뜻을 헤아려 알 수 있도록 은총을 베푸시고 우리에게 맡겨준 그 일을 잘 감당하는 충성된 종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 강림절을 통해서 성령 충만한 능력을 덧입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그 뜻을 이루는 존귀한 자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육신 어루만져 주시고 승리케 해주시길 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